모시겠습니다. 황희진 교수님이시고 시간관계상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연세대 의과대학을 졸업하셨고 현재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건강증진센터 센터장 겸 가정의학과 과장을 역임하고 계십니다. 오늘 강의해 주실 제목은 노인을 위한 건강검진, 어떤 검진을 몇 세까지 해야 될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황희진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예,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방금 소개받은 황희진입니다. 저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에 있고요. 거기서 건강증진센터장하고 가정의학과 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의록을 만들 때 항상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맨 밑에 쓰곤 하는데, 저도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질문하기가 조금 뭐랄까 망설여지실 때는 이쪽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고, 혹시나 제가 모르는 거 물어보셔도 물어서라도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유튜브가 인기라서 저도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혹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걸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합니다. 예, 사진 찍으실 선생님들 찍으시고. 예. 우리나라에서 암은 사망률 일 위입니다. 뭐 여지껏 계속 일 등이었고, 옛날엔 좀 달랐지만 암이 이제 일 등 된 지 꽤 오래됐었고요. 암종별 발생 환자 수들 보면 갑상선암이 제일 많고 대장암, 위암, 간암 이런 암들이 있습니다. 검진이 왜 필요할까? 세계보건기구에서 이렇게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암 발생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는 전 세계 기준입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경우에 완치 가능하다. 그다음에 암 검진의 이점으로 어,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위라든지 간이라든지 대장암 등은 조기 검진이 가능하고, 이렇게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경우는 어, 아닌, 아닌 사람들에 비해서 훨씬 더 생존율이 높은 거는 뭐 굳이 예, 따져보지 않아도 누구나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암 검진 몇 가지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제일 뭐 흔한 게 이제 위암이 되겠습니다. 위암에 있어서 우리나라는 사십 세부터 시작을 하라고 되어 있고 칠십사 세까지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증상 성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증상이 있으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고요. 사십 세 이상 인구에서 위암 발생이 증가하기 때문이고, 어, 위암 연령 표준화 발생률을 따져보면 우리나라는 이십칠 점 구 명, 십만 명당 이십칠 점 구 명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일 등은 아닙니다. 일본이 일 등입니다. 어, 그리고, 어, 사십 세에서 칠십사 세 사이의 사람들을 위암을 검진을 시키게 되면 사망 교차비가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팔오 정도로 사망률이 감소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사망률을 줄여주는 아주 효과적인 검진이 되겠습니다. 다만 칠십오 세에서 팔십사 세 사이에는 검진을 해서 생기는 이득하고 하다가 혹시나, 어, 손해를 보는 것 간에 이렇게, 어, 저울질을 결국 해야 되는데, 그거를 비교 평가할 만한 근거가 아직은 불충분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팔십오 세 이상에서는 어, 뭐 여기 들으신 분들 중에 섭섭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위암 검진을 시행했을 때 전체 사망률이라든지 위암 사망률이 오히려 증가한다라는, 어, 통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한테 꼭 하세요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다. 예, 그 정도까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위암 검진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년마다 위 내시경 하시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 어, 위 내시경 검사 시행하기 어려운 경우는 조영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럼 얼마나 줄여주냐 보면은 환자 대조군 연구를 했을 때는 오십사 퍼센트 줄여주고 코호트 연구에서는 육십오 퍼센트까지 줄여준다는 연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위암을 우리가 강조하는 이유는 뭐 학생 때부터 다 배우셨겠지만 이제 조기 위암하고 조기 위암이 아닌 경우하고는 완전히 뭐라 그럴까요? 클래스가 다르죠. 예, 클래스가 다르기 때문에 조기 위암 때 찾아내면 사실 완치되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기 위암을 어떻게 빨리 찾아낼 거에 있어서는, 어, 검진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 간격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도 많은 통계들도 하고 연구들도 했지만 이 년 주기로 했을 때 오 년 생존율도 높아지고 오 년 무병 생존율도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어, 정해놨습니다. 다른 나라들 어떻게 하나 좀 보시면 일본에서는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늦게 오십 세부터 하라고 되어 있고, 어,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어, 무증상 성인에서는 권고되지 않습니다. 이 나라들은 워낙 위암 자체가 적기 때문에, 어, incidence 자체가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어, 권고사항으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무슨 위암 치료한다고 미국 가거나 영국 가는 사람 못 보셨잖아요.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위, 이쪽 나라에서도 고위험군이라는 거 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따왔는데요. 어, 미국에서는 위암 발생률이 높은 지역의 이민자, 거기에는 코리아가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위암의 가족력이 있다든지, 어, 미국이나 영국이나 둘 다 양쪽에서 만성 위축성 위염, 영어로는 atrophic gastritis가 있는 경우 고위험군으로 따지고 장상피화생이라든지 오십 세가 넘은 사람이 악성 빈혈이 있다든지 직계가족이 오십 세 이전에 위암 진단의 가족력이 있다면 고위험군으로 해서 위내시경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간격을 줄여서 할, 하는 게 좋겠습니다. 대장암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사십오 세에서 팔십 세 무증상 성인은 분별 잠혈 검사를 일 년마다 시행합니다. 이거 뭐 꼭 일 년마다 해야 되냐고 얘기하신 분들인데 그거 꼭 일 년마다 해야 된다는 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죠, 귀찮죠. 하시면 되게 귀찮고 이거 뭐 어떻게 할까 많이들 고민하시고 신문지를 과연 깔까 말까서부터 예, 많이 안 해보셨나요? 다들 하지 않으시나요? <laughs> 예, 하시지만 하여튼 그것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디바이스가 있는데 조금 비용이 있어서 예, 하는 분들도 있고 그냥 신문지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예, 매년 해야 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잠혈 반응이 있다든지 개인별 위험도가 좀 높은 분들에 있어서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근거는 사십 대에서 가장 대장암 발생률이 높고 또 뭐 사십오 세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오 세부터 우리는 분별 잠혈 검사를 하는 거고 팔십 세 이상인 분들은 아까 위암과 비슷하게 이득하고 이제 위해, 손해하고 이렇게 저울질을 할 만한, 어, 근거가 아직은 불충분하기 때문에 이분들도 뭐 하늘이 두 쪽 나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 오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장암 검진 방법은 일단은 선별검사로 분별 잠혈 검사해서 어, 그 이후에 이제 대장 내시경을 할지 조영술을 할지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좀 정하면 되겠고요. 이 대장 위장은 위장 내시경이 골든 스탠다드로 되는데 대장은 대장 내시경이 골든 스탠다드가 되기가 아직은 조금 어려운 이유가 물론 하시는 분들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합병증 발생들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영 퍼센트 얘기하기도 하지만 영 점 사칠 퍼센트면 이게 어, 천 명, 만 명 되면 분명히 발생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사망 발생률도 영 퍼센트부터 영 점 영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천 명, 만 명 넘어가면 분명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모두에게 전부 다 합시다라고 얘기를 못하는 것이죠. 이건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제 관리할 때 얘기고 개인별로는 어, 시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은 뭐 어떤 사람들은 하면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은 없기 때문에 어떤 리스크 팩터가 없다면 개인 선호도라든지 위험도들을 잘 어, 판단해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별 잠혈 검사 그거 뭐 조금 이렇게 내는 거 예전에 어렸을 때 선생님들 어, 국민학교 때, 저도 국민학교 다니긴 했지만 이제 국민학교 때 했던 거는 분별 잠혈을 한 게 아니고 기생충, 촌충을 보기 위해서 했던 거고요. 요새 하는 건 이제 그 안에 이제 숨어 있는 이제 피가 있냐 요걸 보기 위한 거고, 사실은 그렇게 양성이 나와서 울면서들 많이들 찾아오지만 또 해보면 대부분은 치질이죠. 치질인 분들이 훨씬 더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대장암 발견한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분들은 꼭 대장내시경 하라고 일반검진 관련 업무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직원들이 여러 번 전화를 해서라도 그분들 꼭 follow-up을 시키고 follow-up 시켰다는 증거들도 아마 남겨놓는 걸로 저희, 저희 병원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분별 잠혈 검사를 했을 때 대장암 발생은 어, 사망은 십사 퍼센트 줄어들고 조기 발견율이 팔십육 퍼센트 올라가기 때문에 이 대장암도 요새는 조기에 발견하면 상당히 성적이 좋습니다. 예전에 무조건 장루해야 되고 뭐 그냥 다들 돌아가시는 걸로 제가 학생 때만 해도 그런 거라고 이제 아니라고 배우긴 했지만 느낌상으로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고 오래 사는 암들 몇 개 이렇게 꼽다 보면 요새는 대장암들도 꽤 많습니다. 뭐 유방암, 갑상선암 이런 것들도 오래 사시지만 대장암을 그러니까 뭐 일 교시 때 얘기했던 암 생존자, 암 경험자 이런 사람들 쭉 모으다 보면 대장암을 겪으신 분들도 또 요새는 장루하지 않고 수술로 거의 완치가는 하는 그 뭐랄까 얼리 스테이지에 발견한 분들의 비율이 높아지는 거에 이 분별 잠혈 검사가 분명히 기여한 바가 큽니다. 그래서 다른 검사와는 달리 얘는 일 년마다 꼭 하라고 얘기할 수, 하고 있고요. 시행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서는 당연히 대조, 어, 대장암 사망, 사망률이 훨씬 더 줄어든다는 것을 많이 이제 어, 스터디들에서 이렇게 옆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은 위암은 어, 권고 사항이 없지만은 대장은 어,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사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 사이에 무증상 성인은 이게 어, 대장암 검진을 하라고 되어 있고, 칠십육 세에서 여기서도 팔십오 세 이후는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팔십오 세까지는 선별적으로 시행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영국도 오십 세에서 칠십사 세, 대, 그 뭐 오 년 정도 앞뒤로 좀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어, 우리나라하고는 달리 이 년마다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싱가포르도 이게 정리가 잘 돼 있어 특히나 대장암에 대해서 잘 돼 있어서 제가 따왔는데요. 오십 세 이상의 무증상 성인에서는 어, 오십 세 이후에는 대장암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대장 검진을 하라고 되어 있고, 고위험군에서는 일, 이 년마다 대장 내시경을 하라고 싱가포르 쪽에서는 어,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고위험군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어, familial adeno, adenomatosis polyposis라든지 Lynch syndrome이라든지 염증성 장질환, 그 다음에 오십 세 이전에 어, 직계 가족 중에서 대장암이 생겼냐, 그랬다면 너도 어, 고위험군에 속하니까 적극적인 검사를 하라라고 이렇게 권고들을 하고 있습니다. 유방암 검진도 사실 뭐 남자분들은 받아보실 일이 없겠지만 여자분들 실제로 또 받아보시거나 이제 검진 관련된 일을 하다 보시면 그거 그렇게 아파 죽겠는데 꼭 받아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죠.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사십 세에서 육십구 세까지 무증상 여성은 이 년마다 꼭 촬영하라고 되어 있고요. 칠십 세 이상에서는 이게 정말 삼, 유방암에 의한 사망률을 줄여 낮춰주는지, 그렇게 해서 빨리 찾았을 때 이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오래 사냐, 늦게 찾은 사람들에 비해서 이거를, 어, 근거를 삼을 만한 어떤 데이터들이 아직은 모자란 상황이고, 그렇지만 이거 이 년마다 하는 건 무증상 여성에 해당하는 경우고요. 증상이 있다든지 고위험군 여성은, 어, 진찰을 받는다든지 초음파 등의 추가적인 조치가, 어, 시행되어야 되겠습니다. 그것들을 좀 살펴보면 증상들은 이런 증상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증상이 있는데 뭐 에이 괜찮겠지 하는 분들은 당연히 없죠. 예, 맨날 우리 학생 때 족보로 나왔던, 어, orange peel like 뭐 했던 그, 예, 오렌지 껍질 같이 유방이 두꺼워지는 경우, 그 다음에 유방통 멍울이 잡힌다든지, 어, 피가 나온다든지 유두가 함몰이 있다든지 이제 여-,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에는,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고요. 고위험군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근데 요새 우리나라에는 삼십 세 이후에 첫 출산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그분들이 다 고위험군에 들어간다는 거 하나 정도는 조금 오늘 짚-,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째는 한쪽 유방에 유방암이 있었던 사람은 당연히 고위험군이죠. 예. 당연한 것 같고요. 어, 미국에서는 이렇게 self exam을 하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self exam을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너무 심하게 걱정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어 있고요. 미국에서도 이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람들은, 어, exam 쪽으로 얘기하고 있고, 사십 대 넘은 사람들은 mammogram 찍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십 대 넘은 사람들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고요.
어, 리스크를 이제 따져서 high risk인 사람들은 조금 더 거-, 어, 적극적으로 하라는 얘기가 있지만, 첫 번째 시간에 나왔던 얘기, 그 안젤리나 졸리 나왔던, 어, BRCA gene mutation 얘기도 여기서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어, 이런 gene mutation test는 할 수가 없고, 이제 family history가 있다면 해볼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미국 Cancer Society에서는 이제 average risk를 가진 여성들은 요, 요런 간격으로 좀 진행을 하라고 되어 있고, 어, 나이가 조금 늘어나면은 간격을 조금 늦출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싱가포르에서는 이십 세 이상은 자가검진하고 사십 세에서 사십구 세는 일 년 간격, 오십 세 이상에서는 이 년 간격으로 촬영하라고 권고하고 있고요. 요 엔씨씨엔은 미국의 그 암학회하고는 좀, 좀 다른 이런 cancer 관련한 네트워크에서 이제 제시하고 있는데 좀 더 세분화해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이십오 세에서 사십 세 사이에는 이런 검사들을 하라고 되어, clinical하게 하라고 되어 있고, 사십 세 이후부터는 조금 더, 어, 영상적인 촬영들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게일 모델이라는 게 이제 cancer risk 따지는 쪽에서는 많이들 쓰고 있는 거라서 혹시들 한번 해보시려면 이건 뭐 돈 내고 하는 거 아니고 어디 인터넷이든 치면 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나이 넣고 그 다음에 생리 언제 시작했니 이런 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출산 언제 했니, 그 다음에 집안 그 일촌, 예. 여기서 말하는 일촌은 그 요새 예전에 하셨던 싸이월드 일촌이 아니고요. 요렇-, 요렇게 일촌, 요렇게 일촌, 위아래가 일촌이 되겠습니다. 일촌에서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 이런 것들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iopsy 받은 적 있냐, 그 다음에 어, 인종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 다 따져서 카테고리를 따져서 카테고리 따져서 리스크가 높은 걸로 이제 판정이 되면 조금 더, 어, 적극적으로 검사를 할 것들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엔씨씨엔에서 가이드라인에서는 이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는 일 년 내지 삼 년 간격으로 유방검진하고 사십 세 이상에서는, 어, 일 년 간격으로 하라고 되어 있고요. 가능하다면 이쪽에서는 이제 쓰리디 유방 촬영이라고 해서 몇몇 기관에서, 우리나라도 몇 년 전부터 이제, 어, 좀 큰 기관들에서 요 도입했다고들 많이들 홍보들 하고 있죠. 그냥 촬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입체적으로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씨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라서요. 어, 그런 쪽으로 검사를 하면 훨씬 더 잘 찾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정리, 한번 표를 정리해 봤는데, 우리나라는, 어, 이 년 얘기하고 있고, 미국, 싱가포르, 엔씨씨엔 이런 데서는 일 년마다 건강, 어, 검진을, 유방 검진을 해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칠십 세가 넘어가면은 이제 우리가 사망률을 줄여준다는 근거가 아직은 이제 비교할 만한 그런 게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다른 나라에서는 그렇게 나이 이제 제한은 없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말씀드릴 게 이제 자궁암인데, 이게 이제 국가암 검진안하고 암정보센터에서 제시한 게 조금 달라서 요 삼 년, 이 년이 아직 이제 통일이 안 된 상태이고요. 조만간 통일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는 게 이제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 검사라고 해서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단독으로 시행하는 거는 어, 이득과 위해를 평가할 만한 비교, 평가할 만한 근거가 아직은 불충분하기 때문에 그걸로 대체하면 안 되냐, 그건 아니다. 같이 할 수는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까지 도대체 내가 몇 살까지 해야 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최근 십 년 이내에 세 번 이상 어, 뭐가 나오지 않은 분들은 칠십오 세가 넘으면 어, 권하지 않는다. 칠십오 세가 넘었는데 최근 십 년 동안 세 번 이상 하신 거에서 nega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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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 normal, normal 나오신 분들은 어, 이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위험 인자들은 이런 것들이 어, 제시되고 있고요. 뭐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 당연히 있고 이제 흡연도 이제 위험 요인에 들어있긴 합니다. 미국 Cancer Society에서는 이십오 세부터 screening 하라고 되어 있고, 이쪽에서는 조금 더 우리나라보다는 에이치피브이에 대해서 조금 많이 이제 보편화된 것 같아서 그게 이제 같이 시행이 되면 간격을 좀 늘릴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오 세, 여기서는 육십오 세, 우리나라는 칠십 세라고 해놨는데 여기서는 육십오 세로 해서, 아, 칠십오 세로 해놨죠. 우리나라는. 여기서는 육십오 세로 해가지고 십 년 이상 정기 검사를 받고 있고 이상이 없었던 사람은 선별검사 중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지만 이제 자궁경부암 또는 그 전구암이 있었던 분들은 진단 후 이십오 년 동안 지속하라고 되어 있고요. hysterectomy를 했단 말이죠. 자궁이 없는 분이에요. 다 도로, 어, 다 드러내신 분들은 자궁경부암이 없다든지 어, serious pre, precancer가 아닌 경우에는 선별검사를 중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우리나라는 아직 얘기가 되고 있지 않죠. 미국에서 예전부터 얘기됐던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전, 예전에 자궁근종 심해서 이렇게 다 드러내신 분들은 사실은 어, 선별검사를 어, 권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 하고는 있지만 하지 말라고 어디 명시된 게 없지만 어떤 의학적 어떤 뭐 evidence, 의학적 이익 이런 것들은 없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 이제 젊은 여성분들 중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나 그 백신 맞았으니까, 가다실 맞았으니까 나 이제 검사 안 하면 안 돼요 물어보시는데, 가다실을 맞았더라도 검사는 루틴하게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 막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엔씨씨엔에서도 자궁경부암 관련해서 권고를 또 내서 좀 따왔는데요. 어, 이십일 세 미만에서는 screening 하지 않고 그 이후부터 하라는 거 엔씨씨엔에서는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중요한 에이치피브이 vaccination을 했더라도 그냥 어, age specific하게 recommendation 된 거 따라라. 그거 맞았다고 더 특별한 거 하나도 없다. 도움은 된 거 확실하지만 그걸 맞았다고 해서 이런 어, 암 검사를 면제받을 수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황희진 교수님 감사합니다. 본 강의에 대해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면.